어느 한 마인고등학교에 자살 사건이 일어났다고 한다.
아, 빨리 아침이나 해.
아우, 일진의 집.
어우, 잘 잤다. 아, 맞다. 롤 해야지. 아, 진짜 롤 할 시간이.
일진의 집입니다.
아, 진짜. 아, 맞다. 씻고 할까? 씻고 먼저 해야지. 아이씨. 빨리, 빨리, 빨리. 그냥 대충 씻어. 뭐 틀 필요 있겠냐. 어, 뭐야. 이상하네. 롤. 어, 밤이네. 그래도 롤, 빨리 빼. 아, 미포. 야, 진짜 뭐하냐. 진짜 짜증나게.
자,
아우, 짜증나. 졌어. 진짜 이 사람. 아우, 악플이나, 아, 왕따한테 진짜. 뺄질이한테 진짜 내가 화풀이를 다 할 거라고. 아우, 기대해라, 진짜.
선생님, 너 공부
소보로빵이나 먹어야.
아, 선생님은 지금 공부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맛있어. 아,
여기는 왕따의 집입니다. 왕따의 집.
왕따 집에 놀러 가야지. 비가 오네. 그래도 가. 뭐 바로 옆집이니까.
룰리.
아유, 룰리네 집에 가야겠다.
나도 가야지.
선생님, 룰리네 집에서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방문해야겠다.
지금은 아침입니다.
학교 준비해야지 참.
아우, 진짜 롤하고 가야겠다. 짜증나. 아, 롤리 집에 가려고 했는데, 아, 어또 짜증나.
아, 기다려야겠다. 애들
학교에서 두고 보기만 해봐라.
비 오는데.
아, 나 진짜.
아직.
시작하면
어디 있어 너?
이렇게.
응.
나?
응.
나?
아니, 김나영.
나 컴퓨터.
컴퓨터에 없는데?
나 줘봐.
아, 여기 있다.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알았어.
니 때문에.
알았어. 뭐 하고 놀 건데?
야, 빵 사와라.
알았어. 몇 분 안에 사오는지 말해야지.
야, 50초 안에 사와 그냥.
알았어.
아, 나 진짜.
아, 또 왜 싸우는 소리가 들리지?
아우, 축구. 차.
롤리 어디 갔어?
선생님, 롤리는 봉사활동 갔어요.
아, 쓰레기 버리러 갔구나?
네.
아,
칭찬 좀 많이 해주세요.
근데 너 아까 전에 왜 롤리랑 조금 싸우는 다투는 소리가 났던데 맨날 뭔가 수상했어, 너.
아니에요. 저랑 롤리랑 소꿉놀이 하다가 그런 거예요.
너 혹시 왕따 당한 거 아니야, 롤리한테?
아닌데요?
아, 그래, 의심해서 미안해.
양이
선생님, 들어가서 푹 쉬고 계세요. 롤리랑 놀게요.
응, 알겠어. 아, 선생님 수업 준비를 해.
롤리, 롤리. 빵 사왔냐?
빵 사왔어. 아니.
오.
예.
알아. 내 가방에 놓고 와.
알았어.
한 개만 놔라.
알았어.
선생님 왜 자꾸 나오세요?
응?
그거.
아, 니 아까 전에 빵 그거 니네 엄마 준 거니?
네. 좀 드세요.
그래?
제가 엄마가 63개나 싸주셨어요.
진짜? 와, 맛있겠다. 와, 초콜릿빵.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응, 고마워. 롤리는 그냥 어디 갔어, 롤리?
선생님.
선생님은 엔지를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응. 선생님은 엔지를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선생님,
근데 자살해?
선생님 여기 들어오세요.
이거 야, 롤리 어디 갔어?
롤리 아니에요. 혼내지 마세요. 봉사활동 가서 너무 늦게 온 거예요.
누구지?
나왔어. 저쪽이야.
응?
저쪽이 어디
아니,
기분이 안 좋지?
가니?
화내지 마세요.
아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저쪽 가방에.
아니, 그게 아니라. 시작! 아, 야, 빵 고맙다.
알았어.
야, 돈 줄까? 아, 맞다.
아니야.
얘들아, 수업 시간이다.
에, 네.
앉아야지.
네. 오늘 학교 배울 거예요?
근데 선생님 오늘 네.
야, 너는 너 왜 이렇게
너네들을 학교 다녀온 적이 룰리, 너는 학교 폭력이 당한 적이 있어?
없다고 해. 빨리. 쪽지로 보내.
없어요.
근데 왜 그렇게 말해?
아.
제대로 말해, 생각해봐.
기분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죠.
아, 오늘 혼났구나, 어머니가.
아니에요. 어머니에게는 혼난 적이 없어요.
근데 왜 기분이 안 좋아?
제대로 하라고. 어?
아, 어머님한테 오늘 혼났습니다.
아, 너는 맨날 혼나? 야, 너 몇 살이 돼가지고? 어, 너 지금 5학년 아니야? 너는 엔지.
네.
엔지, 너는 학교폭력을 당한 적이 있어?
아, 있습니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혼나했어.
렌한테요.
너?
렌이 있는데 그 애한테 당했어요.
아, 나 룰리한테 당하지. 우리 반 애들 아니지?
롤리는 착해요, 착해.
아, 선생님 보면 의심하겠네.
아, 렌이 아니라 렐리였군요. 죄송합니다.
룰리야,
네.
띵동댕.
너 일로 와봐, 잠깐.
네.
너 아무도 친구 안 괴롭히지, 진짜?
띵동댕동.
네.
선생한테 긁힐까봐
엿듣는 중.
학교 끝났습니다.
두려워서 그런 거 아니지?
네.
학교 끝났습니다.
그럼 너네 가.
선생님, 선생님.
조용히.
야, 내가 듣고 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착하구나.
야, 롤리야, 가자.
엔지 진짜 착해.
야, 옥상으로 따라와.
나도 인사. 선생님은 그때 보게 되지. 또 시작해? 계속?
야, 롤리 옥상으로 따라와.
야자. 밤에도 수업을 드립니다.
야, 자, 다음에
야, 왜 안 와? 선생님까지 왜 따라오지? 이상하네.
아니,
선생님은 집에 가셔야 합니다.
야, 일로 와봐.
그냥 한번 볼래.
야, 롤리 들어와.
응.
내가 왜 이렇게 버벅댔냐? 내가, 야, 그냥 여긴 많이 들리니까 와봐. 안 보이냐고.
근데 애들이 왜 옥상에 가지? 아, 좀 이상한데 한번 가봐야겠다.
야, 꾸그려, 꾸그려. 야, 숨어, 숨어, 숨어. 꾸그려.
알았어.
꾸그려.
어디 있지? 애들아.
꾸그리라고. 선생님 못 보여서 다행이라니까.
응. 우리 애들 어디 있지? 룰리 봤니? 혹시?
아니, 롤리 집에 갔어요.
응. 아, 룰리.
저는 랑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착하구나. 룰리는 나빴네.
아니에요, 도와주고 갔어요.
청소도 안 하고.
선생님들 이제 집에 가세요.
아, 선생님. 네.
가세요. 가세요.
선생님은 창고에서 살지.
롤리, 롤리 나와봐. 야, 잘해.
창고.
야, 그리고
얘들아, 선생님 낮잠 잘게.
아,
네.
응.
미안한데. 야, 미안한데.
응.
내가 너한테 소원을 하나 내밀게.
응, 뭔데?
내가 이 빵을 오늘 아침에 엄청 많이 만들었거든? 빵을?
응.
근데, 너 이젠 나 왕따 안 시켜주면 좋겠어.
싫은데, 싫은데. 응.
어?
나한테 제자가 없어.
왜 폭행당하는 소리가 나지? 가봐야겠다.
야, 그니까 내가 간단한 것만 시킬 거야.
근데 내 얼굴에 멍이 엄청 많이 들었어.
응.
슥슥슥슥.
멍이 엄청 많이 들어.
근데 선생님은 봤어.
어디가?
못 봤어.
미안해, 알았어. 시킨 대로 다 할게.
왜 우는데도?
목소리 크게.
알았어, 시킨 대로 다 할게.
그래. 야, 선생님 와도 넘어져서 그런 거라고 해.
어? 야, 애들이 왜, 아,
굴러 떨어졌다고 계단에서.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선생님이 와야 돼. 아, 근데
어, 내가 그 애들아, 롤리 어딨어? 롤리가 조금 소리 질렀는데 약간. 너 왜 그래? 왜 멍들었어?
아니야.
말해.
그래, 상처.
너 상처도 났고.
계단에 넘어 굴러 떨어져요.
너 왜 버벅대면서 말해?
아니, 저도 무서워서 그런 거죠.
선생님,
야, 너
말하면 이걸로 죽어.
왜?
저가 모르고 계단에 넘어졌습니다.
근데 너도 왜 버벅대면서 말해, 둘 다? 어?
아니, 얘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 너네 너 또 이제 상처가 너 또 그런 장난하면 진짜 너 NG 의심할 거다.
이렇게 말.
네? 아니, 저.
롤리는 큰 결심을 하였다.
응?
아.
룰리는 큰 결심을 하였다. 다른 사람이 돌아가자 룰리 혼자 옥상에 남았다.
네.
누누누.
가.
너 선생님이랑 여기서 얘기 좀 해.
롤리는.
일로 와.
선생님이 어딨다고?
얘기.
나 아니구나.
롤리, 너 솔직히 얘기해. 폭행 당했어, 안 당했어?
전화로. 나는, 야, 말하지 마라. 너 곡괭이로 죽여버린다.
안 당했어요.
너 왜 계속 그 하루가 지났는데도 버벅대?
버벅대지 마. 야, 버벅대지 마.
무서워서요.
야, 무서워? 뭐가 무서워?
아, 폭행 당한 적이 없습니다.
야, 너 솔직히 너 은지한테 당한 거 아니지? 은지랑 같이 있을 때는 너 얼굴에 상처가 난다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앤디랑 같이 있을 때 앤디가 모르고 쳐가 계단에 떨어졌습니다. 자,
선생님은 가고 룰리는
나 가야겠다 이제. 너 또 그런 장난하기만 해봐라.
선생님이 가자.
나 가야겠다. 이제 우리 집에서 자야지.
딱
선생님.
선생님이 가고 룰리 혼자만 남았다. 룰리는 아주 큰 결심을 하였다.
아주
바로
학교로 다시 내가
끔찍한 게.
아주 끔찍한 결심이다.
사회 공책을 놓고 왔지? 룰루루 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에? 뭐야? 에? 저 왜?
누누누누누누 누누누누
룰리는 다리가 부러져 죽었다고 하고 이 전설은
룰루루 룰루루 룰루루루루.
누군가 선생님이 이래. 얘들아, 롤리가 자살했대.
치즈빵 먹으면서
누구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냐냐냐냐냐냐 입구 들어가야지.
엔지, 야, 너 일로 와. 너 맞춘데 잘 됐다, 일로 와.
왜요? 선생님 요거 드리러 학교 온 건데.
근데 너 솔직히 얘기해.
다이아몬드 신상. 네.
너 솔직히 얘기하면 용서해 줄 거야.
근데 나 팔 부러졌어.
네.
자살하진 않았다고 하자.
너,
여기에 피 있어.
엔디,
아영,
네.
야,
여기에 피 있어.
저 룰리랑 아기 때부터 엄청 친한
너도 다.
아, 그래, 잠깐만.
단짝이었.
학교가 어디지? 찾아. 피 있다고, 피, 피, 피!
운동. 네?
피가 있어. 야, 뭐야? 너 어떻게 잤어? 룰리랑 뭐 했어?
저 집에 있었는데?
야, 너 아까 전에.
저 선생님 다이아 드리려고 진짜 많이 캐가지고 온 건데?
야, 너
여기 증거물도 있어요.
경찰서에 가야겠다.
봐봐요. 저 많이 캤어요.
응. 근데 너 지문을 확인해야겠다.
선생님 지금.
야, 너 솔직히 얘기해.
네?
선생님 용서해줄 거야. 어?
얘 용서해주는 거 안 돼.
다영이가 자살한 거 봤어요.
누구 때문에?
몰라요.
솔직히 얘기해. 선생님 봤어.
모른다고요. 모른다고요. 치즈빵이나 드세요.
선생님 그걸로 안 넘어가. 누구 때문이야?
그럼 빵도 드세요.
누구 때문이냐고. 선생님 다 봤어 이미.
그럼 다 에메랄드 저가 힘들게 캔 블록도. 그럼 다이아 신상도.
빨리 누구 때문이야?
아니, 어떤 학교에 렐리라는 애가 있었는데
누구야? 대표. 자, 확.
얘요. 얘요.
야, 너.
나 그때 나타났어, 나.
왜?
팔만 부러졌어.
자,
괜찮아요?
괜찮아?
롤리는
나
기적으로 살아났다고 한다.
너 왜 그랬어?
선생님, 제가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야야, 너 뒤져.
엔지가
아니야. 말해.
저한테 막 시키고 빵 사오라 시키고 힘들게 하고 저한테 폭행도 했어요.
죽어버리.
야, 아니.
그래가지고 저가 하늘 떨어진 거입니다, 옥상에서.
왠지 너 일로.